가성비 북커버 소개 영상입니다. 모노라이크, 리코즈, 모트모트 제품들을 활용하여 소중한 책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모노라이크 A5 노트 6개와 튼튼한 PVC 커버가 만나 실용성을 더했어요. 5320원으로 넉넉하게 필기하고 소중한 기록들을 보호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리코즈 밴딩 북커버 M, 딥그린이 놀라운 할인으로 감각적인 딥그린 색상으로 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모트모트 북커버 A5 블랙. 단 하나로 당신의 소중한 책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독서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하늘마음 북커버. 지금 22% 할인된 19,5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책을 위한 특별한 선물, 놓치지 마세요. 부드러운 감촉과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책 읽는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민트색 리코즈 라이트 북커버 M. 지금 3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단돈 5,790원의 소중한 책을 보호.